지난 주말 건축을 전공하는 대학생들이 열악한 주거 환경에 놓여 있는 이웃들을 위해서 재능기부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대학생들이 소외된 이웃들을 돌아보며 구슬땀을 흘리는 현장, 송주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주말 서울 북아현동 일대가 청년 대학생들로 북적였습니다. 학생들은 집안에 있는 냉장고를 비롯한 가재도구를 밖으로 내놓고 청소를 시작합니다. 묵은 때가 묻은 주방기구들과 씨름하며 수십 번씩 수세미를 밀다 보니 이마엔 어느덧 굵은 땀방울이 맺힙니다.
막상 해보니까 <laughs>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런 환경 보니까 아, 이런 데도 있고 그렇구나. 그래서 저는 많이 여러 생각 많이 들었어요.
기독 재능기부단체인 국제전문인 도시건축봉사단이 지난 주말 서울 북아현동 일대에서 이웃 돌아보기 주거환경 개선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봉사자들은 거동이 불편한 김금동 할아버지 댁과 지체장애인 이정호 씨 댁 두 가정을 대상으로 전기, 창호, 도배, 미장 봉사활동 등을 펼쳤습니다. 또 북아현동 일대 환경미화활동과 옹벽, 벽화 그리기도 실시해 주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100여 명의 봉사자들은 남서울대와 호서대, 동양미래대 등 건축학과와 예술대학에 다니는 학생들로 재능을 나누는 사이 함께 사는 세상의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습니다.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또 이렇게 도와드리다 보니 사회에는 참 여러 사람들이 많고 신경 못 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찾아와서 또 이 사람들을 도와야겠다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국제 전문인 도시건축봉사단은 이웃 돌아보기 활동의 하나로 한 해 4차례씩 독거노인을 비롯한 소외된 이웃들을 위한 집수리 봉사활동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이번이 14번째 이웃 돌아보기 봉사활동입니다. 지난 1999년 기독교 건축동호회로 시작해 건축 분야에서 선교적 사명을 다하기 위해 노력해온 국제 전문인 도시건축봉사단은 2010년에 비영리 민간단체로 등록한 뒤 국내외에서 인도주의적 건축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기 주변을 먼저 돌아보고 자기들의 재능으로 그들에게 환경을 개선해주고 하는 그런 운동이 됐으면, 캠페인이 됐으면 하는 것이 사실은 이 사업의 가장 큰 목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봉사자들의 땀방울이 함께 사는 세상의 의미를 돌아보게 하고 있습니다. CBS뉴스 송주열입니다.